잠시 후 어린이날 글짓기 그리기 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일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왜 가정의 달이라고 했을까요? 자, 어린이날도 있죠. 그리고 어버이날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그동안 가르쳐준 스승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어린이날이죠. 그래서 오늘 아마 교실에서 선생님하고 같이 어린이날 노래를 한번 신나게 한번 불러보고, 내일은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루라도 해주려고 선물을 준비했다든가 또는 어디 놀이공원이라든가 어디 잠깐 갈 수도 있겠지만 내일이 내 날이라고 부모님한테 떼쓰지 마세요. 부모님이 정성껏 준비해 준 선물은 마음의 선물이기 때문에 이거 가격이라든가 또는 크기라든가 그런 거에 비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5월 8일 어버이날이 있죠. 그동안 여러분들이 담임선생님이 지도하에 나름대로 엽서에 예쁜 글을 쓰고 그것이 부모님이 받아보고 나름대로 엄청 기뻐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날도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카네이션 부모님한테 달아드리고 그동안 나를 이렇게 훌륭하게, 나를 이렇게 좋은 곳에 좋은 옷 입히고 좋은 것 먹여주고 이렇게 성장하도록 그동안 보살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5월 15일 날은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의 날은 그동안 나를 여기까지 올 동안 이렇게 지식적으로나 행동적으로나 모든 것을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선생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또한 학교에서는 스승에 대한 감사의 편지도 쓸 겁니다. 그래서 잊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도 5월은 가정의 달인 만큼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 그리고 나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 아까 선생님 유영 선생님께서 오늘 무엇 시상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제는 학교 등교한 어린이 학년이 달랐고 오늘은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나름대로 시상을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다 참여를 했는데 선생님은 여러분들 전체를 다 대상을 주고 싶은데 그렇게 대상을 다 주게 되면 상의 값어치가 떨어져서 잘하는 사람만 이렇게 여기서 시상을 합니다. 내년에도 또 똑같은 이러한 그리기하고 글짓기가 또 할 겁니다. 내가 1년 동안 더 열심히 책도 읽고 그림 공부도 열심히 해갖고 내년 요 자리에서 시상을 꼭 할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상장 대상 1학년 진반 김준호. 위 어린이는 어린이날 기념 대회 그리기 부분에서 구도와 채색이 뛰어나고 전체 표현력이 우수하여 다른 어린이의 모범이 됨으로 이 상장을 줌. 2021년 5월 3일. 축하합니다. 이거 가만히 좀 듣죠. 상장 대상 1학년 선반 박주환. 내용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1학년 미반 이지석. 축하합니다. 자, 좀 뒤에 이렇게 그리고 상장 대상 2학년 진반 김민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2학년 선반 송이찬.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2학년 미반 갈선율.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3학년 진반 이윤서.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3학년 선반 김예린. 상장 대상 3학년 미반 윤서희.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4학년 진반 신혜슬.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4학년 선반 남지율. 축하합니다.
상장 대상 2학년 진반 정유주. 이 어린이는 어린이날 기념대회 글짓기 부분에서 문장력과 표현력이 뛰어나고 내용 구성이 우수하여 다른 어린이의 모범이 됨으로 이 상장을 줌. 2021년 9월 3일. 상장 대상 2학년 선반 최윤. 상장 대상 2학년 미반 김윤후. 상장 대상 3학년 진반 국루희. 상장 대상 3학년 선반 최서연. 상장 대상 3학년 미반 정연우. 상장 대상 4학년 진반 유재경. 상장 대상 4학년 선반 이윤아. 자, 여러분들 학교에서는 어린이날 기념해서 어제와 오늘 어린이날 기념 체육대회도 하고 학교에서 이렇게 토끼 인형입니다. 이렇게 토끼, 요 토끼처럼 된 이렇게 인형이 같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우리는 교복 입을 때 꼭 흰 양말을 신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는 긴 장목이고 하나는 단목 짧은 이렇게 선일 이렇게 요것을 한 것을 갖다가 선물을 줍니다. 자, 남자는 요 색으로, 그리고 여자는 요 색으로 줍니다. 어린이날 내일 즐겁게 보내시고 목요일, 금요일 학교 자율 휴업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것인가 나름대로 곰곰하게 꼼꼼하게 계획했으리라고 봅니다. 잘 보내시고 코로나가 아직까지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수칙을 꼭 준수해가지고 아무 탈 없이 다음 주 월요일 날 만나기를 바랍니다. 선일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날 축하합니다.